자, 에이스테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이 최근에 자율주행 차량 테마로 연동이 돼서 급등이 나온 종목이에요. 자, 제가 여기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하나인데요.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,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과 또 하나는 재료, 즉 사 차 산업혁명의 재료인 자율주행 차량으로 엮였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줍니다. 그러면 이 종목을 지금 사서 수익이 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수익보다는 손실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손바뀜이 나왔는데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바뀜은 이 종목의 이전 고점의 형태까지만 올려놓습니다. 이전에 고점의 구간까지만 올려놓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죠. 어, 그렇다라고 봤을 때는 오천 원 내지 오천, 뭐 오천삼백 원, 조금 더 가면 오천오백 원인데 이 정도가 마지노선이라고 봐요. 그러면 일 차적으로 일단 오천 원까지는 들어왔으니까 이게 좀 더 가봐야 뭐 한 삼백 원 정도 더 가는 건데 육 퍼센트 정도 더 먹는 건데 이거 먹자고 들어가기에는 여기서는 리스크가 상당히 크죠. 어, 리스크가 상당히 좀 클 수 있고 지금의 추세가 아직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. 아직 무너지지는 않았고 흐름도 살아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들어가서 과연 이거 빠질 때 손절할 수 있느냐라고 본다면 현실적으로 손절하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. 그냥 물려 있거나 반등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생각보다 반등이 나오기가 이제 쉽지가 않을 수 있거든요. 오히려 여기서 이십일선 깨지고 급락 나와버리면 이거는 또 삼천 원대 초반대 중반대까지 그냥 내려와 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에이스테크 지금 올라간 거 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올라간 게 또 올라가는 장이 아니에요. 오늘 보시면 이화공영 박살나고 해인 박살나고 특수건설 다 박살나잖아요. 얘네들이 왜 박살이 나냐면 뭔가 저기 사대강이 무산이 돼서 사대강 뭐 이거 무산돼서 아니란 말이에요. 말 그대로 기술적인 흐름이 어느 정도 올라왔고 저항대에 왔고 쉬어가야 되는 구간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빠지는 거거든요. 자연과환경도 마찬가지고. 자, 그럼 에이스테크도 마찬가지. 자율주행 차량의 재료가 소멸돼서 주가가 못 가는 게 아니라 자율주행 차량은 올 하반기 내년까지도 계속 이어지는 재료입니다. 근데 이 종목의 기술적인 흐름의 한계가 여기까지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육 퍼센트 먹겠다고 들어간다? 나오면 다행이지만 나온다고 해도 파느냐 못 파느냐가 중요하고요. 반대로 못 팔면은 꼭대기에 물리는 거니까 이거는 또 사서 고생하는 겁니다. 사서 고생하는 거고, 앞으로 이 종목 잘 보시면은요, 떨어지는데 거래량 없이 떨어집니다. 거래량 없이 떨어질 거고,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밑에서 사부작 사부작 하다가 지금 나중에 다시 반등 나오겠죠. 지금 이 종목이 왜 이 상승이 나왔냐면 배열 전환이에요. 배열 전환.
배열 전환. 역배열 하락 추세가 지금 저, 이 상승으로 거래량으로 인해서 배열 전환이 됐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안 날아갑니다. 절대. 다시 빼버립니다. 빼면서 다시 안착시키고 그 다음에 뭔가 상승이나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자리에서는 하지 마시고, 만약에 정하겠다라고 한다면 손절가나 이런 것들을 철저히 타이트하게 잡아야 됩니다. 이거 뭐 손절가 뭐 깊게 잡는다고 해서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한 사천칠백 원 깨지면 이건 무조건 그냥 손절하시는 게 좋아요. 손절하시는 게 좋고, 뭐 오일선 이거 지금 깨져가지고 어, 하는데 음봉도 자주자주 나오고 지금 자리에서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그렇다고 뭐 이십일선까지 보고 갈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한 사천칠백 원 깨지면 손절이고 짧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올라가도 짧게, 떨어져도 짧게. 예, 그래서 여기서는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조금 주의를 하셨으면 하는, 어, 그런 구간이니까는요. 초보자분들은 웬만하면 접근하지 마세요.